당신이 지치지 않는 에너지로 깨어나던 시절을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오늘날 당신은 아침마다 엔진이 단순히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고 느끼시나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한수진 박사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50세 이상의 많은 남성들이 낮은 목소리로 저에게 고백합니다. 박사님, 제 몸이 녹슨 것 같아요. 그들은 차가운 손, 지속적인 중압감, 그리고 젊음의 활기찬 불꽃이 꺼져버린 것 같다고 느낍니다. 저는 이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며 끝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과학은 세월이 흐르면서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고 혈액순환이 게을러지며 가장 중요한 부위로 혈액이 강력하게 펌프질되는 것을 방해한다는 점을 확인해 줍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위험한 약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는 당신의 주방에 분명히 있을 겸손한 뿌리인 생강이 어떻게 당신의 동맥을 청소하고 안쪽에서부터 몸을 들며 당신의 잠재력을 안전하게 회복하는 마스터키가 될 수 있는지 가르쳐 드릴 것입니다. 진심으로 여러분 중 누군가는 사지의 차가움을 느끼거나 친밀한 순간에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댓글에 숫자 1을 적어주세요. 우리는 서로를 지지하고 그 불꽃을 다시 지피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앞치마를 두르고 주방에서 이 놀라운 것들을 준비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기 전에 당신은 그 이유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근거 없는 소문에 기반한 할머니의 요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생화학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생강은 그저 과자나 차의 맛을 내는 매콤한 향신료일 뿐이겠지만 천연의학의 세계에서 우리는 이것을 작은 에너지 발전소로 간주합니다. 과학자들은 그 울퉁불퉁한 뿌리 안에 400개 이상의 화학 화합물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50세 이후의 남성 건강을 위해 우리는 특히 3명의 기사, 즉 진저롤, 쇼가올, 그리고 징기베렌에 관심을 가집니다. 이 삼총사가 성숙한 남성의 몸에서 어떻게 작용할까요? 잠시 당신의 순환계통이 오래된 집의 배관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50년 사용 후 그 파이프들은 경직되고 침전물이 쌓이며 이는 물의 흐름, 즉 당신의 혈액이 약하고 느려지게 만듭니다. 혈액이 힘차게 도달하지 못할 때 당신의 친밀한 부위의 해면체를 채울 수 없으며 거기서 결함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진저롤은 숙련된 배관공처럼 행동합니다.
그것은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섭취하면 동맥을 확장시키는 내부 열을 생성하는데 마치 막힌 고속도로에 두 개의 차선을 더 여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가장 필요한 곳으로 자유롭게 흐르도록 허용합니다. 당신의 나이대 남성들을 대상으로 실시된 매우 흥미로운 임상 연구는 8주간의 지속적인 사용 후 강직도의 반응 속도가 최대 50%까지 개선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50%입니다. 그것은 깨어남이 더 이상 소모적인 투쟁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순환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연료, 즉 테스토스테론입니다. 우리 나이에 그것을 생산하는 공장은 절반의 가동가스로 작동합니다. 여기서 생강의 이중작용 메커니즘인 10장 작업반장이 가동됩니다. 그것은 LH 호르몬의 생산을 자극합니다. 이 호르몬은 우두머리입니다. 그것은 뇌에서 이동하여 고환에 직접적인 명령을 내립니다. 깨어나서 일을 시작해라. 선호되는 원재료는 좋은 콜레스테롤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콜레스테롤이라는 단어에 놀라지 마세요. 그것은 테스토스테론을 짓는 데 필요한 근본적인 벽돌입니다. 벽돌 없이는 집도 없습니다. 유지관리. 징기베레는 당신의 세포에서 노크 산화 스트레스를 닦아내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내부 기계장치를 당신이 30대였을 때처럼 작동하도록 보호합니다. 보시다시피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당신의 몸이 스스로를 수리하기 위해 올바른 도구를 받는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제가 당신과 공유하고 싶은 첫 번째 레시피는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제가 애정 어린 마음으로 워밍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을 육상 선수가 경주 전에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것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또는 얼어붙은 겨울 아침에 자동차 엔진을 예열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infusion 차는 매일 당신의 순환 계통을 깨우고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혈관의 게으름을 털어버리는 근본적인 단계입니다. 이것은 바쁜 삶을 사는 사람들, 항상 서두르는 사람들, 혹은 천연의학의 세계에 처음 발을 들인 사람들에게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빠르고 경제적이지만 올바른 기술로 하지 않으면 그 혜택의 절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세부사항이 차이를 만들기 때문에 잘 집중해 주세요. 재료 및 기술적 준비. 우리는 엄지손가락 크기 정도의 신선한 생강 약 15g과 끓는 물 200ml가 필요합니다. 1단계. 껍질의 비밀. 여기서 대부분이 첫 번째 실수를 저지릅니다. 생강 껍질을 벗기는 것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생강의 껍질은 약리학적 보물입니다. 내부 알맹이가 강렬하고 자극적인 열을 제공하는 반면 껍질은 그 불의 균형을 맞추어 당신이 너무 뜨겁게 느껴지거나 위장 장애를 겪는 것을 방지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에서 완벽한 음양의 균형을 위해 뿌리를 수돗물 아래서 잘 씻기만 하고 그 껍질은 온전하게 두세요. 2단계. 접촉 늘리기. 생강을 퓨레가 될 때까지 으깨지 마세요. 가장 이상적인 것은 거의 투명할 정도로 매우 얇은 조각으로 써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뜨거운 물과의 접촉 면적이 넓어져 진저롤이 물을 흐리게 하지 않고 부드럽게 방출되도록 하여 깨끗하고 강력한 infusion을 유지합니다. 3단계. 추출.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컵에 조각들을 넣고 갓 끓인 물을 부으세요. 즉시 컵을 덮으세요. 이것은 휘발성 에센셜 오일이 증기와 함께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5분에서 10분 정도 그대로 두세요. 감각적 경험. 저는 이것을 아침에, 아마도 가벼운 식사 후에 혹은 밤에 자기 1시간 전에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따뜻하게 마실 때 당신은 거의 즉각적인 무언가를 느낄 것입니다. 위에서 시작하여 천천히 가슴으로 퍼지고 손과 발로 내려가는 위로가 되는 열감을 느낄 것입니다. 그 열은 단순히 온도가 아니라 당신의 혈관이 이완되고 확장되고 있다는 물리적 신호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혈액이 구석구석 즐겁게 다시 흐르며 당신의 골반 부위를 영양 공급하고 활성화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당신에게 정직해야 합니다. 이것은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 마법의 알약이 아니라 지속성의 치료법입니다. 이 요법은 너무 간단해서 당신 중 누구라도 내일 깨어나자마자 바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어려운 것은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유지하는 규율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신사 여러분 사이에서 작은 도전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다음 일주일 동안 매일 이 워밍업 기술을 시도하겠다고 저와 약속할 용감한 분이 여기 계신가요? 차가움을 뒤로하고 활력을 단계별로 회복하기로 결정하셨다면 지금 바로 당신의 결단력을 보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에 준비됨 또는 준비 완료라는 단어를 적어주세요. 저는 당신들의 이름을 읽고 누가 진정으로 자신의 건강에 헌신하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되는지 봅시다. 신선한 생강 infusion이 동맥을 깨우기 위한 우리의 워밍업 운동이었다면 이 두 번째 공식은 제가 유지관리 전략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체에 장기적으로 영양을 공급하고 엔진이 시동을 걸었을 때 실패 없이 계속 작동할 수 있도록 충분한 휘발유를 확보하기 위해 설계된 솔루션입니다. 우리는 생강의 불꽃과 꿀의 풍부한 영양 사이의 완벽한 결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박사님, 하지만 꿀은 그냥 설탕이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현실과는 전혀 다릅니다. 순수한 벌꿀, 특히 어두운 색이나 숲의 꿀은 활력의 창고입니다. 만약 생강이 길을 여는 운전자, 혈관 확장라면 꿀은 영양소를 운반하는 귀중한 화물입니다. 50세 남성에게 꿀은 세 가지 비판적인 요소를 제공합니다. 아연, 마그네슘, 그리고 군 비타민입니다. 아연은 전립선 건강과 테스토스테론 생산에 근본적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을 돕고 B비타민은 신경을 진정시키고 수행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는데 필수적입니다. 이것을 활용하기 위해 우리는 두 가지 경로를 가집니다. 인내심 있는 방법과 익스프레스 방법. 방법 1. 1. 침출, 약용, 와인. 이 방법은 좋은 암몽을 치유하거나 와인을 숙성시키는 것처럼 인내심을 요구하지만 결과는 놀랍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깨끗한 유리병을 준비하고 신선한 생강 슬라이스로 채운 뒤 생꿀로 완전히 덮으세요. 뚜껑을 닫고 어둡고 서늘한 곳에 20일 또는 30일 동안 두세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 시간 동안 부드러운 발효가 일어나며 생강은 건조되면서 꿀의 모든 잠재력을 방출하고 매우 유익한 프로바이오틱 효소가 생성됩니다. 이 시럽을 매일 한 숟가락씩 먹는 것은 당신의 활력을 위한 생명보험입니다. 방법 2. 빠른 길, 당신이 피해야 할 실수. 많은 분들이 한 달을 기다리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이 음료를 즉석에서 준비할 수 있지만 제가 끊임없이 목격하고 레시피를 망치는 기술적 실수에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과정. 생강과 함께 물을 끓여 매운 추출물을 뽑아냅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비판적인 지점. 불을 끈 후 즉시 꿀을 넣지 마세요. 만약 100도에 끓는 물에 꿀을 넣으면 모든 살아있는 효소를 죽이고 비타민을 파괴합니다. 당신은 약용요법을 단순히 비싼 설탕물로 바꾸는 것입니다. 올바른 기술. 물이 미지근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컵을 만져보고 손가락을 더 넣었을 때 화상을 입지 않고 견딜 수 있다면 약 40, 50도, 그때가 정확한 순간입니다. 그때 꿀을 추가하세요. 그렇게 해야 모든 생물학적 특성을 온전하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 소비를 위한 골든타임. 이것을 언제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매일 일반적인 강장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환자들과 공유하는 비밀이 있습니다.
친밀한 순간 30분 전에 이 혼합물 한 잔을 따뜻하게 마셔보세요. 왜일까요? 이중 효과를 얻기 때문입니다. 생강은 몸을 드고 말초 혈류를 개선하기 시작합니다. 반면 꿀의 천연 포도당과 비비타민은 서두르지 않고 즐기는 데 필요한 지속적인 에너지와 정신적 평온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자신감과 지구력을 얻기 위한 완벽한 동맹이며 강제로 작동해야 한다는 압박 없이 신체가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반응하도록 허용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당신의 엔진을 위한 고품질 연료입니다. 우리는 왕관의 보석에 도달했습니다. 이전의 두 레시피가 시스템을 예열하고 유지하는 역할을 했다면 이 세 번째 공식은 제가 최대 가속 솔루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제 단순히 음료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약, 즉 세월과 함께 잃어버린 것을 재생하는데 필요한 정확한 건축 자재를 신체에 제공하기 위해 설계된 고체 슈퍼 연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 혼합물이 그렇게 강력할까요? 그것을 안정성의 삼각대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삼각대는 지탱하기 위해 세 개의 튼튼한 다리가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길을 여는 생강 혈관 확장제, 즉각적인 에너지를 주는 꿀, 비타민과 포도당, 그리고 물리적 구조를 제공하는 달걀, 단백질과 미네랄이 있습니다. 영양 분석, 노른자의 보물. 저는 당신이 달걀을 새로운 눈으로 보길 바랍니다. 달걀 노른자는 아마도 자연의 가장 완벽한 멀티비타민일 것입니다. 50세 이상의 남성인 당신에게 노른자는 액체 금입니다. 왜냐하면 아연과 고품질 콜레스테롤이 매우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반복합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입니다. 그것에 겁먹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테스토스테론을 합성하기 위해 그 콜레스테롤이 필요합니다. 그 원재료 없이는 남성 호르몬도 없습니다. 게다가 아연은 당신의 생식세포의 질과 가동성을 보장하는 미네랄입니다. 이것을 생강과 결합함으로써 우리는 그 영양소들이 손실되지 않고 가장 필요한 곳으로 직접 이동하도록 보장합니다. 절대 보안 프로토콜. 신화는 잊으세요. 여기서 저는 매우 진지해져야 합니다. 당신은 아마도 복서들이 강해지기 위해 날달걀을 마시는 오래된 이야기나 영화를 보았을 것입니다. 제발 그 이미지를 머릿속에서 지우세요. 의학적 관점과 식품 안전 관점에서 날달걀이나 덜 익힌 달걀을 먹는 것은 두 가지 이유로 심각한 실수입니다. 살모넬라균 위험. 우리 나이의 소화 시스템은 20대와 같은 방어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살모넬라균 감염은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아비딘 문제. 날달걀의 흰자는 비타민 H, 비오틴의 흡수를 차단하는 아비딘이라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만약 그것을 날것으로 먹는다면 당신은 신체에 영양소를 주는 대신 빼앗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수진 박사의 황금률은 달걀은 항상 잘 익혀서입니다. 요리하는 것은 아연이나 단백질을 파괴하지 않지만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아비딘을 중화시켜 100% 안전하고 흡수 가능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이 약용진미를 준비할까요? 이것이 효과적이고 맛있기 위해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 추출물. 신선한 생강 조각을 갈아서 깨끗한 천을 통해 짜내어 순수하고 농축된 생강 주스 한 티스푼을 얻으세요. 베이스. 달걀을 완숙으로 삶으세요. 껍질을 벗기고 노른자를 분리하세요. 흰자는 따로 드셔도 되지만 요법에는 노른자를 사용합니다. 혼합. 노른자가 아직 매우 뜨거울 때 작은 그릇에 넣으세요. 생강 주스와 넉넉한 한 숟가락의 꿀을 추가하세요. 마법. 포크로 모든 것을 으깨세요. 노른자가 뜨겁기 때문에 생강을 살짝 익히고 꿀을 녹여서 플란이나 커스터드 디저트와 매우 유사한 부드럽고 크리미한 페이스트를 만들 것입니다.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먹을까요? 달걀 맛이나 비린내가 나지 않게 하는 비결은 따뜻할 때 즉시 먹는 것입니다. 맛이 놀라울 정도로 풍부하고 달콤하면서도 동시에 매콤하다고 장담합니다. 영양 폭탄이기 때문에 매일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50세 지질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제 권장사항은 일주일에 3회, 4회 가급적 아침 식사 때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에게 하루 종일 지속되는 에너지 부하를 줄 것이며 매주 당신의 활력을 재건하는 데 필요한 벽돌을 제공할 것입니다. 신사 여러분, 솔직하게 이야기합시다. 이 순간까지 우리는 가능한 최고의 연료인 생강, 꿀, 달걀로 탱크를 채웠습니다. 하지만 자동차의 분사 펌프가 막혀 있거나 엔진이 바퀴를 움직일 힘이 없다면 프리미엄 연료로 탱크를 채우는 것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영양은 방정식의 50%이지만 나머지 50%는 물리입니다. 그 영양소들이 목적지, 특히 우리가 그렇게 걱정하는 골반 부위에 도달하기 위해 우리는 기계적으로 혈류를 자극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마라톤을 뛰거나 올림픽 역기를 들라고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단지 당신의 몸에 숨겨진 두 개의 스위치를 활성화하는 법을 배우기만 하면 됩니다. 운동 1. 보이지 않는 훈련, 케겔 운동. 50세 이상의 많은 남성들이 그들의 존엄성을 공격하는 두 가지 문제, 즉 강직도 상실과 기침하거나 웃을 때 발생하는 약간의 소변 누출로 조용히 고통받습니다. 원인은 대개 같습니다. 골반저의 약화. 당신의 골반 근육이 당신의 장기를 지탱하는 해먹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나이가 들면서 그 해먹은 느슨해집니다.
그것을 수리하기 위해 우리는 케겔 운동을 사용할 것입니다. 근육을 어떻게 찾을까요? 다음에 소변을 보러 갈 때 중간에 갑자기 소변 흐름을 멈춰보세요. 수도꼭지를 잠그기 위해 당신이 조이는 그 근육, 그것이 치골미골근 PC 근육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목표입니다. 루틴. 이제 그것을 식별했으니 소파에 앉아 있거나 운전 중이거나 이것을 읽는 동안 어디서든 운동할 수 있습니다. 가스나 소변을 참는 것처럼 그 근육을 힘껏 조이세요. 수축을 5초간 유지하세요. 5초간 완전히 이완하세요. 이것을 10회 또는 15회 반복하세요. 혜택. 이 핸드브레이크를 강화함으로써 방광을 더 잘 조절할 뿐만 아니라 혈액을 해면체에 가두는 데 도움을 주어 관계의 질과 지속 시간을 개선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남성성의 보증인장을 찍는 것과 같습니다. 운동 2. 솟구치는 샘물 마사지. 용천혈 지점. 이제 아래를, 당신의 발을 봅시다. 동양의학에서는 신장이 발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만약 당신의 발이 차갑다면 당신의 생명에너지와 성에너지는 정체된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생강물을 활용할 것입니다. 첫 번째 레시피를 기억하시나요? 남은 물이나 껍질을 버리지 마세요. 자기 전에 따뜻한 족욕을 하는데 사용하세요. 발이 따뜻해지고 피부가 부드러워지면 용천혈 안의 지점을 찾으세요. 어디에 있을까요? 발가락을 안쪽으로 굽혀보세요. 발바닥에서 위쪽 1.3 지점 중앙에 형성되는 오목한 곳, 거기에 그 지점이 있습니다. 기술. 당신의 엄지손가락을 사용하여 각 발의 그 지점을 3분 동안 강하게 누르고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일종의 기분 좋은 통증을 느껴야 합니다. 배수 효과. 이 동작은 불을 기원으로 되돌려 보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밤에 소변을 보러 일어나는 필요성 야간뇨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그리고 신장이 에너지 기능을 회복하도록 직접적인 신호를 보냅니다. 아기처럼 잠들고 배터리가 충전된 상태로 깨어나기 위한 완벽한 보완책입니다. 당신의 의견 차례입니다. 이 두 운동의 놀라운 점은 눈에 띄지 않으며 무료라는 것입니다. 오늘 밤 TV에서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시청하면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 여러분 중 용천혈 지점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는 분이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케겔 운동을 실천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에너지를 유지하는데 효과적인 다른 스트레칭이나 부드러운 요가 운동이 있나요? 댓글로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팁은 해결책을 찾고 있는 다른 동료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지혜의 커뮤니티를 만듭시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생강의 힘과 운동을 발견하며 멋진 길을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의사로서의 제 책임은 당신에게 아름다운 부분만 이야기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의학에서 치료제와 독의 차이는 대개 용량과 누가 그것을 먹느냐에 있습니다. 생강은 천연이지만 매우 강력하며 모두에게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만약 당신이 이 5가지 위험 그룹 중 하나에 해당한다면 최대의 주의를 기울이고 무엇보다 시작하기 전에 주치의와 상담하시길 요청합니다. 고열 또는 일사병. 생강은 열입니다. 만약 독감으로 열이 나거나 일사병을 겪었다면 생강을 먹는 것은 불에 휘발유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천을 위험하게 높일 것입니다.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 또는 부정맥. 생강은 심장을 자극합니다. 만약 당신의 혈압이 불안정하거나 이미 심장약을 복용 중이라면 생강은 약물과 상호작용하거나 혈압 스파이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심각한 위궤양 또는 담석. 만약 위가 헐어 있거나 출혈성 궤양이 있다면 매운맛이 상처를 자극할 것입니다. 또한 생강은 담즙을 자극합니다. 만약 담낭에 돌이 있다면 그것들을 움직여 고통스러운 폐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출혈 위험 또는 수술. 생강은 혈액을 묽게 만듭니다. 그것은 천연 항응고제입니다. 만약 아스피린을 복용 중이거나 수술, 치과, 발치 포함이 예정되어 있다면 출혈을 피하기 위해 2주 전에 생강을 중단하세요. 내부에 열이 있는 사람, 동양의학에서는 이를 음허라고 부릅니다. 항상 덥고 밤에 땀이 나며 입이 마르고 피부가 붉은 사람이라면 생강은 그 건조함과 초조함을 악화시킬 뿐입니다. 아침 식사 시 활력의 세 가지 살인마. 때때로 문제는 당신이 무엇을 먹지 않느냐가 아니라 매일 아침 빈속에 저지르는 실수들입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는 세 가지 매우 흔한 습관이 있습니다. 빈속의 커피. 많은 이들에게 그것은 신성한 것이지만 빈속에 마시는 블랙커피는 염산 폭탄입니다. 소화할 음식이 없으면 그 산은 당신의 위 내벽을 공격하여 위염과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팁! 먼저 토스트나 오트밀을 조금 먹고 커피는 나중에 마시세요. 당신의 위가 감사할 것입니다. 기름지고 튀긴 아침 식사. 나쁜 지방은 소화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이것을 아침으로 먹으면 몸은 그 돌 덩어리를 처리하기 위해 모든 혈액과 에너지를 위장으로 납치하여 당신을 힘없게 만들고 남은 하루 동안 뇌를 흐리게 합니다. 피곤한 남자는 정력적인 남자가 될 수 없습니다.
생음식이나 샐러드, 차가운 것, 이것은 놀라운 일일 것입니다. 샐러드는 건강에 좋지만 깨어났을 때는 아닙니다. 아침에 당신의 소화 불꽃은 약합니다. 상추나 얼음 쉐이크 같은 생식과 찬 음식을 먹는 것은 그 불을 끄고 위를 식히며 대사를 늦춥니다. 기억하세요. 차가운 손과 발은 대개 차가운 위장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는 몸에 죽, 국 또는 스크램블 에그와 같은 따뜻하고 요리된 음식을 주세요. 건강은 우리가 하는 일로 구축되지만 우리가 피하는 일로 보호됩니다. 선택에 있어 현명해지십시오. 친구들, 우리는 이 여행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오늘 당신은 레시피만 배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웰빙을 회복하기 위한 완벽한 지도를 집으로 가져갑니다. 당신은 생강, 꿀, 달걀의 결합 안에 영양 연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에너지를 지시하기 위해 케겔 운동과 발 마사지라는 물리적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당신의 힘을 앗아가는 아침의 실수들을 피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별 인사를 하기 전에 이것을 심장의 불처럼 새기길 바랍니다. 나이는 선고가 아닙니다. 50, 50, 70세가 된다는 것이 당신이 절반의 가스로 사는 것에 체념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을 배신한 것이 아니라 단지 변화하고 있으며 당신에게 다른 대우, 즉 더 친절하고 더 의식적이며 더 사랑스러운 대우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공의 열쇠는 단 하루의 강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인내심에 있습니다. 우리 고향에서 말하듯이 가랑비에 옷 젖는 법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기적을 찾지 마세요. 이 레시피들과 운동들이 당신의 시스템을 조금씩 세포 하나하나 수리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십시오. 지속성은 강한 남자의 미덕입니다. 그리고 제발 비밀 재료인 진이 삶의 즐거움을 잊지 마세요. 마음을 차분하게 유지하고 정신을 낙관적으로 유지하십시오. 왜냐하면 진실한 미소는 어떤 약보다 더 많은 긴장을 완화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비디오가 당신에게 가치를 제공했다고 느낀다면, 당신 안에 작은 희망의 빛이 켜졌다면 당신에게 매우 특별한 부탁을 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종 모양 알림을 활성화하여 다음 비디오에서도 우리가 계속 함께 걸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비디오를 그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친구, 형제 또는 동료와 공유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단순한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삶의 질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한수진 박사였습니다. 스스로를 잘 돌보고 지속적으로 실천하며 당신 몸의 힘을 결코 의심하지 마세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